안녕하세요. 예, KBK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요. 저희 저녁 뭐 먹나요?
몰라요.
아, 몰라요?
돈가스요.
돈가스요? 예, 오늘은 저희 또 홍익대학교로 왔는데 그 홍익돈가스를 예.
<laughs> 이런 거 좀 생각해놓지 마, 미리 좀.
<laughs> 예,
진짜 리얼로 홍익돈가스 먹어요.
예, 오늘은 홍익돈가스로 예.
저 yesterday 때 홍익돈가스.
그래요? 그럼 today는 또 예.
저 yesterday 때 소가담 먹었는데.
<laughs> 야, 그러면 뭐 메뉴를 바꾸면 안 되죠. 예, 보면 바꾸면 안 되고 자, 그렇죠, 그렇죠.
그죠, 그죠. 다른 메뉴로 먹어야죠. 거기 가서 어제 먹은 거 말고.
예. 거기 가면 맛있는 거 많으니까 한번 가보시죠. Let's go. 가죠.
고구마 치즈랑 돈가스랑 볶음 짬뽕? 볶음 우동?
보면 그 앞치마 뭐예요? 기념으로 가져가.
식사를 맛있게 하셨나요? 아, 역시.
아, 선생님이요? 아, 예. 아, 또 이렇게 유튜버로서 예.
야, 역시. KBK 또 스타.
아.
아.
자, 야, 오늘 저녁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, 소감 한 마디씩 해보시죠.
형이 사주는 건 언제나 좀 맛있어요. 자주 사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저도 오늘 돈가스로 시작했는데 소고기까지 넘어가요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맞죠 했으니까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예.
뿅.